자, 시작해볼게요. 용족 스타트 좋습니다. 혹시나 크림 라운드에서 사 번짜리 유닛인 애쉬나 자이라가 뜬다면은 바로 용족 받으면서 초반부터 돈 불리기 가겠습니다. 제발! 여기서! 여기서! 따히 따! 아오! 세트? 세트 정도면은 아, 진짜 용족 스타트 해도 되겠는데요? 자, 이번 판에는요 어떤 거 갈 거냐면은 고벨류 덱 갈 거예요. 아볼딩티 되게 유명했던 덱입니다. 여기서 가렌이나 그웬 추가하고 나머지 자리에는 신비술사 유닛들을 추가하면은 덱 완성입니다. 아, 이거는 근데 레벨업 증강 먹을게요. 어수선한 마음 먹겠습니다. 자, 용족을 일단 좀 받으려고 했는데 잘 안 떴기 때문에 악동 받으면서 스타트 해줄게요. 여기면, 여기서 이기면 근데 베스트? 이기겠네요. 자, 누누 좋습니다. 바로 먹어줄게요. 세트를 올리면 싸움꾼을 받을 수 있긴 하거든요. 연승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갈게요. 자, 이 덱은 기본적으로 악동 유닛이랑 괴생명체 유닛을 먹으면서 가면은 빌드업이 알아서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초반에 유닛을 하나 정도 더 추가로 소환하기 때문에 연승하기도 좋고 시너지가 서로 겹쳐요. 그러니까 괴생명체를 악동이랑 좀 겹쳐요. 여기도 겹치고 여기도 겹쳐요. 이런 식으로 덱이 겹칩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닛들을 주로 먹을 거예요. 나이스. 일단 누누가 그리고 초반에 좀 좋아요. 빨리 떠주면 좋습니다. 거기다가 거기다 겸사겸사 용족도 겹쳐요. 세트, 싸움꾼 겹치고 자이라, 주문술사 겹치고 괴생명체, 악동, 용족 이렇게 세 개를 먹으면은 되게 알아서 됩니다. 자, 이거 그냥 세트 먹을게요. 그리고 아이템은 이왕이면은 쇼진이나 구인수 쪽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써주기도 좋고. 상대는 약간 군단, 야스오 이런 덱이네요. 와, 누누 이거 고정 피해 지금 칠백 이거. 아, 이게 이게 상대보다 체력이 많으면 고정 피해를 준단 말이에요. 괜찮은 것 같아요, 누누. 그럼 데미지도 일 등이야. 탱도 되는데 딜까지 되는. 아, 근데 상대가 이성작이 좀 잘 돼가지고 조금 연승이 깨진 거는 너무 아쉽네요. 세트 찍어주죠. 오랫동안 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눈물만 너무 나오네. 칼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푸른 파수꾼이 나쁘진 않아요. 이거 그냥 블루 만들어주죠, 바로. 자, 아이템을 그리고 직스 블루가 잘 어울리죠. 나중에 티모랑 딱 바꿔주면은 베스트. 자, 봅시다. 일단은 무난한 증강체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난한 이런 거. 이거 괜찮아 보이네. 보물. 아이템 먹을게요. 자, 이제부터 악동 유닛 하나씩 먹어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사 악동 되네요. 공속 증가 좋아요. 아니 이거 블루 두 개? 아, 근데 블루 두 개가 이거 은근히 또 괜찮아. 나쁘진 않아. 왜냐? 하나는 티모, 하나는 그웬. 나쁘진 않은데? 좋은데? 오히려? 이렇게 하죠. 자, 거기다가 이제 사 악동 올려가지고 공속이 꽤 많이 늘어났죠. 사십 퍼센트면은 음, 괜찮은 공속이라 생각해요.
아, 이제 나왔어. 아니, 괴생명체 이제 나왔어. 여기를 딱 이렇게 올려줘야 이런 식으로 주문술사를 받을 수가 있죠. 여기다 스킬 사용할 때마다 주문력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딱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괴생명체 되고 이 브랜드한테 블루를, 블루를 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왜냐? 괴생명체가 들고 있는 아이템이 이제 하나씩 사이온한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 아이템들이 사이온한테 들어가죠. 사이온이 나와서 탱킹 한번 서주고, 아, 이거 배치가 근데 아, 아쉽다. 이게 이게 악동이랑 괴생명체랑 서로 반대 방향이어가지고 근데 사이온이 딱 탱 서주면은 더 좋았는데. 와, 아이템 맛있는 거 되게 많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요거 라바돈 이거 괜찮아 보입니다. 와, 맛있다. 라바돈, 찬라바돈 너무 맛있는데요? 자, 갑니다. 이게 브랜드가 또 데미지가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천팔백이란 말이에요. 대신에 이제 초당 데미지라 좀 시간이 걸리죠. 데미지가 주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데미지가 괜찮았습니다. 과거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어, 요거 요거 초당 데미지. 아, 근데 상대방 피흡 때문에 이기지 못했네요. 자, 이제, 이제 초반 유닛은 다 먹었고요. 후반에 덱 하겠습니다. 오 원짜리 유닛 중에 일단 딱 세 개 빼고 다 써요. 얘네 세 개 빼고 다 씁니다. 나머지 자리에다가 기원자 유닛을 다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딱 기원자 유닛들을 다 넣고 마지막 한 자리에 신비술사 껴넣으면은 덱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오 원짜리 유닛 잔뜩 넣고 나머지 자리에 기원자, 마지막에 룰루. 봅시다. 신병 맛있어 보이는데요? 일단 카르마가 아무래도 비싼 유닛이니까 직스 아이템 주고서 씁시다. 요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기억이 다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딩거나 그웬 집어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인기가 있어서 어, 이러면은 딩거 먹습니다. 너무 좋은데? 어? 아이번까지? 바로 써주죠. 거기다가 아이번이랑 이제 딩거랑 해가지고 재생술사까지 추가합니다. 딩거는 구인수가 잘 맞기 때문에 구인수도 추가해주고요. 아, 딩거가 되게 좋은 유닛인 게 얘 치감 있습니다. <laughs> 그것도 오십 퍼센트 치감. 그리고 이 범위 공격이어가지고 얘 새끼용, 얘가 주 딜러죠. 그래서 이 배치를 좀 포탑을 구석에다가 둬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야 최대한 많은 유닛 맞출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일단 좀 맞고선 칼날부리 때 구렙 갈게요. 찬란한 보상. 이번 시즌에는 체력이 사십 이하로 떨어지면은 보상을 주죠. 여기서 뭐 돈이나 뭐 맛있는 것들이 많이 뜹니다. 쇼진 집어넣어주고요. 아이템 진짜 맛있는 것 뜨네. 또 딩거한테 쇼진이 들어가면 또 확실히 달라집니다. 얘가 마나가 많기 때문에 스킬 쓰는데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쇼진이다? 빨리 걸리죠. 아, 이거 데미지 꽤 잘 나왔을걸요?
오케이, 이거 이기면은 체력 관리되고 좋아요. 자, 이제 덱 짜죠. 볼베 추가하고요. 그웬, 가렌, 신비술사까지. 이런 식으로 신비술사 유닛들 먹으면서 빈자리 채워 넣어줄게요. 딩거까지 이성 찍을 유닛 거의 다 찍었네요. 그웬한테 피바, 피바 주자. 확실히 이제 덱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성작 하기 시작하니까. 좋아. 거기다 망령까지 있어가지고 앞라인이 죽어도 또 부활을 하죠. 죽고 부활하고 죽고 부활하고. 배치를 이게 그웬을 좀 잘 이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웬이 얘가 시작할 때 이 주변 유닛한테 내구력 삼십삼 퍼센트를 줘요. 그웬 주변에서 시작하는 유닛들은 데미지 감소가 있죠. 그래서 이걸 얘를 좀 포지션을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뒷라인들 버틸 수 있게끔. 아니, 이 볼리베어는 어차피 다시 살아나니까 뭐 그웬 버프를 받던 안 받던 큰 상관없는 것 같아요. 받아줘도 되고 안 받아줘도 되고. 예, 이깁니다. 이제 티모 나오면은 럭스랑 바꿔주면 되겠네요. 티모랑. 그리고 배치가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웬을 앞에다가 둬도 됩니다. 이건 좀 자유인 것 같아요. 뒤에다 둬도 되고 앞에다 둬도 되고. 그러니까 뒷라인이 위험하다 싶으면은 뒤에 두고, 또 앞에를 강화해야겠다 그럼 이렇게 앞에 두는 게 낫겠죠. 그리고 망령 유닛들이 좀 앞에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죽어도 부활하니까. 볼베, 아이번 얘네는 죽어도 부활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앞에서 먼저 맞아주는 역할. 컷! 확실히 세다. 맞추기만 한다면은 그냥 일 등 할 수 있는데. 아, 우리 이제 티모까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보이질 않네? 이게 체력도 좀 남겨놔야 된단 말이에요. 티모를 먹으려면 십이의 체력이 있어야 돼. 하나는 복제기를 쓴다고 가정하고, 자, 상대는 구원받은 자 케일덱. 여기 체력을 관리를 잘했네요. 과연 어떻게 했지? 그리고 아, 이 신드라가 맞다. 이게 던지는 스킬이 있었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딜러 물어주는 애를 이렇게 멀리까지 날려보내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치만 아볼딩티 고벨류덱 앞에서는 꿈쩍도 못하죠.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드라가 날려보내게끔 하죠. 딩거 물러오는 적 있으면은. 복제기 하나 더! 너무 괜찮습니다. 너무 좋고요. 이거 아이템이 쇼진? 쇼진 갈까요? 아니면은 맹세? 앞라인 좀 강화하는 것도 괜찮을 수도. 티모가 근데 한 장도 안 보이네요. 저 어디 갔죠? 어, 상대방 지금 비에고가 물러왔는데 신드라가 날려보냈죠. 이거 만약에 신드라가 신드라 여기다 배치 안 했으면은 하이머딩거 그냥 죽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메인 딜러 옆에다가 신드라 나가지고 던져보내기. 가렌까지 이성 찍어줍니다. 어, 이런 거 좀 돌려줘야겠는데? 티모 좋았어. 그러면은 딱 바꿔주고 기원자까지 올려줍니다. 럭스는 십 레벨에 올리죠. 그냥 돈을 다 쓸까? 아예? 여기까지.
하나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볼베한테 하나 써줄게요. 그리고 가렌한테 암살자 만듭시다. 암살 가렌 할게요. 그러니까 이 덱이 근데 되게 좋은 이유가 밸런스가 완벽해요. 왜? 가렌이 일단 마방각이 있습니다. 스킬에 상대방 마법 저항력 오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볼리베어 보호막 있는 대상한테 두 배 피해, 그리고 하이머딩거 치료회복 감소. 그러니까 치감에다가 마방각에다가 보호막 데미지 추가까지 다 있어요 그냥. 그래서 덱이 셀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아 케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티모는 못 찍을 것 같고요. 아니 이거 티모가 난 것 같아요 아이템. 티모가 이게 데미지가 진짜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티모한테 줄게요 다. 그리고 티모가 공속 감소가 있어가지고 스킬에, 그러니까 모든 시너지를 다 갖고 있어 이 덱 자체가. 공속 감소까지 있을 정도면은 허. 나이스. 케일 덱 이깁니다. 컷. 만능인 덱이죠. 시즌 오 점 오를 어떻게 보면 대표하는 그런 덱입니다. 그리고 재밌어 일단은 덱이. 어, 라스트 하나 방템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요거 할까요? 시작하자마자 스킬 쓰게끔. 아, 우리가 유닛은 일단 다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추가로 뽑아줄 건 없고. 자, 아볼딩티 덱. 이거 어떻게 보면 고벨류 덱이에요. 아 잠깐만. 아! 아 잠시만, 딩거 어디 갔어? 아 이거 배치 신경 못 썼다. 아하! 아니 근데 근데 아니야 근데 이게 다른 애들도 세요. 딩거만 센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웬도 세고 뭐 가렌도 세고 이래가지고 오히려 그 후반에는 가렌이 더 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요, 시즌 여기 오 점 오에서도 세. 무슨 이깁니다. 아볼딩티 덱 해봤습니다. 이 덱은 재밌어서 여러 번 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재밌는 덱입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추억이 새록새록 돋네요. 재밌습니다. 아 재밌다 이 덱.